어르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용인시 처인노인복지관 YIStv 뉴스 아나운서 박정훈입니다. 삼월 사일 월요일 오늘의 YIStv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용인 소식 세 가지와 복지관 소식 세 가지를 준비하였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용인특례시는 이달부터 처인구 도로의 차선을 그릴 때 고기능 장수명 도료로 칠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고기능 장수명 도료는 차량 바퀴 통과수 이백만 회 이상으로 기존 도료의 열 배 정도 내구성이 있다고 합니다. 도로 노면 표시 훼손이 큰 처인구에 고성능 장수명이 강화된 도료 도색을 적용해 야간과 우천시 시인성을 높여 교통사고 예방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용인특례시는 불법 광고물을 수거해온 시민에게 연간 최고 백만 원을 지급하는 수거보상제를 실시한다고 합니다. 수거보상제는 지정 게시대가 아닌 곳에 설치된 현수막, 전신주나 건물 외벽 등에 무단으로 부착된 벽보, 주택가나 도로변에 살포된 전단, 명함 등 불법 광고물을 수거해온 시민에게 보상금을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보상금 지급 대상은 이십 세 이상 시민으로 가구당 지급 상한액은 하루 이만 원, 월 삼십만 원, 연 백만 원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용인특례시는 수지구 풍덕천 일동에 있는 용인시 평생학습관 앞에서 찾아가는 무한돌봄센터를 운영했다고 합니다. 무한돌봄센터는 지역 내 경제와 의료, 주거, 복지 혜택이 필요한 위기 가정을 발굴하기 위해 유동 인구가 많은 장소나 복지 수요가 높은 취약 지역을 직접 방문한다고 합니다. 지역 내 공공민간 영역에서 수행되는 다양한 사례관리 사업의 연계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강화하는 찾아가는 무한돌봄센터는 연간 총 십이 회에 걸쳐 운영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복지관 소식입니다. 복지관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복지관 소식지 행복 더하기 삼십오 호 및 리플렛을 발간하였습니다. 이번 소식지와 리플렛 표지 모델은 시니어 모델 어르신들께서 장식해 주셨는데요. 소식지는 복지관의 운영사업 홍보 및 이용인 후원자의 이야기들을 풍성하게 담았습니다. 또한 복지관에서 어떤 사업을 하는지 궁금하시다면 리플렛을 통해 한눈에 파악하실 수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복지관에서는 노인 자원봉사 활성화 지원사업 공모에 선정되었습니다. 주요 자원봉사 활동 내용은 환경교육 및 지역자원 연계, 우유팩 세척을 진행하는데요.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다양한 재능을 활용한 프로그램을 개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복지관에서는 매월 첫째 주 월요일에 오수환 변호사와 함께하는 무료 법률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법률적인 도움이 필요한 어르신들의 고충 해결에 도움을 드리고자 진행되고 있으며 민사, 형사, 가사 등 다양한 분야의 법률 상담 신청을 원하시는 어르신은 정수연 상담사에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저희 YIStv 뉴스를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용인시 처인노인복지관 YIStv 뉴스는 어르신들께 다양한 소식 전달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실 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YIStv 뉴스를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